안녕하세요. 부산 해운대에서 자이49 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네오비 부산 102기 박수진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동영상 연습을 하고자 저희 사무실 내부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스마트폰을 오즈모에 끼워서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남편이 길 건너편에 센텀 미진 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데 바로 장비병에 걸린 사람입니다. 유튜브 촬영하려고 드론, 오즈모, 액션캠 이것저것 다 사놓고 정작 본인은 유튜브 하나 못 올리고 있다고 하죠. 자, 저희 사무실은 이렇게 전면창이 넓은데요. 남서향으로 되어 있어서 오후가 되면 엄청 눈이 부십니다. 시력을 잃을 것 같아요. 자, 그 유명한 흡연금지고요. 앞에 여기 와서 담배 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덕지덕지 붙여놨습니다. 자, 오즈모의 기능 부드럽게 오른쪽 촬영, 부드럽게 왼쪽으로, 그리고 천장이 아니고 아래네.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내리고 돌리고 조작이 미숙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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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네, 저희 가족 사진이고요. 깨끗하지는 않습니다. 저 혼자 근무하는 환경이라서 혼자 있으면 깨끗해야 되는데 너무 바빠가지고 이것도 다 핑계겠지만 일단 제 책상이고요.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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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보드랑 마우스랑 마우스패드, 그리고 여기는 예전에 저희 남편 책상입니다. 이거 좋은 거는 아닌데 보자. 이렇게 보이나요? 빨간 거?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죠.
그리고 손님이랑 상담하는 자리, 계약서 쓰는 자리입니다. 신문, 오늘 아침 조선일보. 네, 장식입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 읽는 책, 그림의 힘, 장식입니다. 너무 좁아서 금방 끝나네요. 그럼 다음번에는 세대 내부 사진, 세대 내부 영상이죠. 그걸로 찾아뵐게요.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안녕.